오늘은 하나님이 없는 종교의 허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그럴듯하게 행동한 사람을 우리 주위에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본심을 숨기고 행동하는 모습은 처음에는 찾을 수 없지만 나중에는 그 사람의 진심을 찾아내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했던 모든 행동에 대해서 배신감을 느끼곤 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겉으로 문제없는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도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헌금을 드리고 봉사를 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행동을 통해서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신앙이 배울 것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진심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겉모양의 신앙생활만 하고 있을 때 그 인생이 거짓에 의해서 삼켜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 떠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 부족할 것 없는 풍성함을 누리고 살고 있었지만 가장 중요했던 하나님과의 교제는 단절되어 있었습니다. 겉과 속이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회복해야 할 진정한 신앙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은 겉으로는 강했지만 속은 이미 삼켜졌습니다. 8절입니다. 이스라엘은 이미 삼켜졌은즉 이제 여러 가운데 있는 것이 즐겨 쓰지 아니하는 그릇 같도다. 이스라엘은 겉으로는 강해 보였습니다. 경제적으로는 번성했고 외교적으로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들의 마음에는 앗수르와의 동맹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과 함께라면 지금 누리고 있는 안전이 영원할 것이라고 착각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세상에 삼켜진 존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의식하기 전에 이미 이 상황이 종료되었다고 선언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의 신앙은 껍데기만 남아있고 내용물은 비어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보다 세상과 사람을 더 의지한 참혹한 결과를 이스라엘이 갖고 있었습니다.
오늘날의 교회는 초대교회와 비교해서 겉으로 많이 화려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건물이 있고 풍성한 재정과 환경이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신앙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또한 많은 사역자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에 오직 이것만 가지고 있다면 점점 교회는 세상에 삼켜진 상태가 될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교회에만 해당되지 않습니다. 성도 각자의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일상생활에 말씀이 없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내 뜻보다 멀리 뒤에 있고 섬김과 헌신의 목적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인정에 있다면 이 신앙은 이미 세상에 삼켜져 있는 신앙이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믿음이 있다고 우리가 얘기하고 있지만 위기 가운데 사람을 먼저 의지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합니다. 매일 우리 각자의 신앙을 냉정하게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상황이 좋다고 나의 삶도 정비례해서 항상 좋지만은 않습니다. 특히 신앙은 평안할 때가 가장 위험할 때가 됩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내가 외식적인 모습에만 집착하고 있음을 우리 삶 가운데 알려주실 때 우리는 그것에 겸손히 인정하며 그것이 변화될 수 있기를 힘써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내실이 알찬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숙과 성장을 지속하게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의 화려한 예배 중심에는 자기만 남아 있었습니다. 11절입니다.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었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이스라엘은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제단을 쌓습니다. 오직 죄사함은 예배를 통해서 가능했기 때문에 열심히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그들에게 죄가 되었다고 선언하십니다. 왜냐하면 예배의 목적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홀로 영광 받으실 하나님께 드려야 할 그 모든 것을 일부를 자신에게 돌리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들의 예배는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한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죄책감을 덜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중심에 계시지 않는 예배는 우상에게 드리는 종교 행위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하는 모든 행동이 의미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예배를 기뻐하지 아니하셨고 믿지도 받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했던 모든 열심과 행동은 낭비가 되었고 무의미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예배는 어떠합니까? 혹시 입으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지만 속으로는 나를 위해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배를 드리는 목적이 내 자신을 위한 것이라면 주일은 교회를 가는 날이 되고 습관과 체면이 교회를 가는 목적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예배는 의무가 아니라 관계를 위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나의 목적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맛보기 위해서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보다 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열심을 내서는 안 됩니다. 그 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그것은 예배가 아니라 공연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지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발견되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이 오시지 않는 예배는 사람을 남기려고 합니다. 그리고 교회 행사를 남기려고 합니다. 하지만 겉으로 보인 그 모든 것들은 언젠가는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향기내는 그 삶은 보이지는 않지만 각 사람의 마음에 남아서 감동과 영향력을 주게 됩니다. 세 번째로 이스라엘의 껍데기뿐인 번영의 마지막은 멸망이 되었습니다. 14절입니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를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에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번영에 취하여 많은 성읍과 궁궐을 지었습니다. 누구나 부러워할 정도로 화려한 나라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 영광이 영원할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성읍에 불을 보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한순간에 그 모든 것들이 사라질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이 없는 번영은 오래가지 않고 언젠가는 무너지게 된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성공을 하기를 원합니다. 스스로의 학업과 직업에서 성공을 추구할 뿐만 아니라 자녀의 인생과 우리 각자의 신앙에서도 성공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빠진 성공은 언젠가는 한순간에 사라지게 됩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성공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 계셔야 합니다. 그분이 계시지 않는다면 그 어떤 것도 의미가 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은 결코 무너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누구의 이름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작은 것이라도 목적이 우리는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의 완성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사람의 이름이 새겨진 곳은 언젠가는 망하여서 폐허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이 새겨진 곳은 영원히 남아 있습니다. 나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기를 사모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세례 요한처럼 우리는 약하여져도 하나님께서 강해지는 것을 보며 기뻐하며 감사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때가 되면 우리를 높여주심을 통해 그분을 믿고 살아가는 이들의 삶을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그들이 자신을 잊었다고 지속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이로 인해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선언이 아니라 관계 회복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향한 심판의 외침은 하나님의 사랑의 부르심이 됩니다. 우리는 겉모습의 신앙을 버리고 중심의 진실한 삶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외식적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교제를, 세상의 계산이 아니라 믿음의 결단을, 종교의 형식을 넘어 관계적인 회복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실한 영혼을 가꾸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